스토리 코너 영아 3분기 34과 표범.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예레미야 13장 23절. 오늘 우리는 온몸이 반점으로 덮인 10명의 나병 환자에 대해 배웠어요. 그들의 몸은 곪아 있었고 보기 흉한 상처와 반점들로 덮여 있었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동물들 중에도 반점으로 덮여 있는 동물들이 있어요. 하지만 그 반점들은 아파서 생긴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동물의 털을 여러 색으로 만드신 거예요. 그 동물이 어떤 동물인지 알고 있나요? 바로 표범이에요. 표범의 몸은 얼룩덜룩 반점과 같은 털로 뒤덮여 있어요. 어떤 점들은 장미꽃 모양이랍니다. 표범은 많은 사람들이 집에서 키우는 아기 고양이나 어미 고양이보다 훨씬 큰 고양이과 동물이에요. 새끼 표범은 엄마 표범과 2년 정도 같이 살면 어른이 돼요. 표범은 날쌔고 강해요. 그리고 나무 타기를 좋아해서 나무 위에 올라가 자거나 사냥으로 잡은 동물들을 나무 위로 가지고 가서 먹기도 해요. 또 다른 동물들을 피해 나무 위에 숨기도 한답니다. 표범은 밤에 돌아다니기를 좋아하는 야행성 동물이에요. 어떤 종류의 동물들은 물을 좋아하지 않지만 표범은 수영도 매우 잘한답니다. 동물원에 가면 표범을 만날 수 있지만 숲속의 사냥꾼인 표범을 우리 주변에서 만나기는 어려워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표범을 만드셨어요. 하늘에서는 우리가 표범을 만지고 함께 뛰어놀 수 있는 친구가 될 거예요. 빨리 하늘나라에 가보고 싶지요?
여호와께 감사하는 것이 좋으니이다, 좋으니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는 것이 좋으니다. 좋으니다. 시편 92편 1절. 여호와께 감사하는 것이 좋으니다. 좋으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는 것이 좋으니다. 좋으니다. 시편 92편 1절.